이 현대차가 더블이 났어요. 이게 지금 21년에 애플카 터지고 나서 지금 이렇게 시세를 주는데, 생각해보면 이 정도 시세를 이건 당연하다고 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리고 이 정도로 올라갈 거라고 한 거는 중간에 눈치챈 거고, 이유 갖다 붙이면서 로봇 어쩌고 하면서, 그거는 이 어떤 특정 대기업이든 뭐 엔비디아 됐든 그걸 드라이브를 걸기로 마음 먹으면요, 수많은 운용사들, 뭐 대형 아이비들 다 같이 모여서 합심해서 주가를 이렇게 올릴 수 있어요. 이건 뭐 어려운 게 아니에요. 코로나 이후에 보면 현대차는 간 적이 없죠. 일단 시세를 준 적이 없어요. 5년간 시세를. 근데 이게 되게 불가능하냐? 불가능하진 않죠. 전혀 불가능하진 않아요. 여러분 옛날에 보셔서 알겠지만, 뭐 그건 뭐 다른 얘기지만, 카카오페이도 여기서 보면 3만 원에서 11만 원 갔죠. 거의 뭐 4배, 4배. 그러니까 단기에 한 달 만에 4배 보냈죠. 여기서도 상장하고 이걸 막 상한가를 막 두 번씩 보냈죠. 제 말은 이게 우량주에서 불가능한 일은 아니에요. 저런 식으로 올라가는 게 어느 시절이나 다 있었던, 없었던 적이 없기 때문에 이 현대차 올라가는 거 갖고 와 미쳤다 말도 안 돼 나올 수 있지만, 이건 충분히 옛날에도 많이 나왔던 일이에요. 야, 얘도 이제 드디어 현대차도 이제 정말 주가 재평가를 받고 re-rating이 이제 되는구나. 그렇게 받아들여야지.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라고 생각하면 끝도 없어요. 고려아연이 이거 말도 안 되죠. 이렇게 가는 게. 50만 원에 250만 원까지 뭐 말 되겠어요? 근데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주식시장에서. 아무리 큰 대형주라도. 삼성전자 보세요. 이게 개별주 차트지. 근데 제가 누누이 얘기했지만 삼성전자는 25만 원까지 가야 된다고 맨날 얘기했지만 이게 얼마든지 가능한 거예요. 이게 대형주라고 그래서 이건 지난날, 그러니까 제가 이제 보면 요새 포스코가 잠깐 올라갔는데 여러분 보세요. 이게 지난날인데 포스코 이제 거기 갔다 왔죠. 20년 만에 갔다 왔는데 보세요. 2026년에 우리나라 투자자들이 코로나 전엔 애플 주가가 뭔지 그런 검색도 안 하고 투자하는 사람도 별로, 여의도에도 별로 없고 연준이 뭔지도 몰랐던 사람들이 26년에는 미국 주식 서학개미라서 어마어마한 수십 수백조 국채도 투자하고 그런 때랑 2005년 뭐 까망은 아무것도 모르는 이 2005년부터 2007년 이렇게 오른 거랑 여기가 덜 오른 거죠, 사실 관심도로 봤을 땐. 그러니까 이때가 얼마나 버블이에요. 다만 지금과 20년 전 경제는 비교할 수 없고, 이렇게 글로벌 증시가 동조화돼 가지고 이건 더 말할 수도 없고, 근데도 저렇게 올라갔잖아요, 포스코가. 그죠? 근데도 포스코가 저렇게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현대차가 이렇게 올라가고 뭐가 올라가고, 그거는 와 말도 안 돼가 말이 안 되는 게 아니라 이미 우리나라에선 세 번 있었어요. IMF 이후에 닷컴 버블 때, 금융위기 오기 전 이미 그런 적이 다 있었기 때문에 이건 충분히 설명이 돼요. 다만 거기다가 로봇 자율주행 누가 때를 입힌 거예요. 그 누군지 모르죠. 누군지 모르지만 왜 그런지는 알죠. 현대차의 대주주가 누구예요? 현대모비스예요. 현대모비스가 대주주란 말이에요. 그럼 현대모비스의 대주주는 누구예요? 기아차예요.
기아차란 말이에요. 지금 기아차가 이렇게 올라간 이유가 만약에 자기네 그 지배 구조를 봤을 때 주가의 re-rating 어떤 요소들이 낄 때 야 얘도 이제 어느 정도의 자산 가치는 받아야 되지 않냐. 이번에 3차 상법 개정 무슨 상정이 안 된다고 뉴스가 아까 나왔던데 이 지주사가 됐든 지주사가 아니고 저 PBR이 됐든 자산 재평가가 이뤄지든 간에 이렇게 물고 물리는 애들이 진짜로 현대그룹은 자산 재평가를 받는 거예요. 기업의 재평가들을. 얘가 얘를 갖고 있고 얘가 얘를 갖고 있고 그 모든 애들이 다 오르는 거예요. 다. 결론은 현대그룹이 올해 26년에 현대그룹의 해라는 거죠. 삼성이 아니라. 얘가 가도 더 빨리 가죠. 아니, 만약에 이런 거죠. 지금 주가 자산 가치를 좀 올리라고 예를 들어서 뭐 대통령이 있는데 야 자사주 소각도 하고 자산 가치를 좀 늘려라. 주가를 좀 올려야 되지 않냐. 너네 기업 내가 봤더니 무슨 문제가 있지 않냐. 그런 것들이 조사가 들어가고 내가 니네 상속세 그거 내가 문제 있는 거 알아. 그거 내가 좀 어떻게 해줄 테니까 예를 드는 겁니다. 차명으로 계좌 예를 드는 거예요. 특정 A라는 회사가 있는데 A든 B든 C든 간에 상속세를 내야 돼. 지금 머리 골치가 아파. 근데 국가에서 이번에 뭘 해주겠대. 그렇게 따지면 주가를 올려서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 분명히 주가를 올리면 차명 계좌를 저 같으면 만들 거예요 아마. 주가 올리기로 작정하면. 그리고 나라에 도와주기로 했으면 그럼 차명 계좌 만들어서 주가 신나게 올릴 수도 있죠. 여기서만 따먹는 게 얼마겠어요. 그런 일, 모든 상상 속의 일이 가능한 곳이 이 바닥이니까. 왜냐면 그러지 않고서야 얘네들이 아무리 우주가 끼든 뭐가 끼든 얘 가는 게 좀 너무 무지막지하게 가요 사실은. 이 로봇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막 가는 거는 우리가 모르는 게 있을 수도 있어요. 충분히. 아무리 꿈이 커도 이게 인정할 만한 수준이 돼야 되는데 그 수준을 넘어가니까. 21년에 코로나 때 올리고 4년 누른 거 한 달 만에 완성. 그러니까 제가 항상 하는 말이지만 주가의 회복력이 생각보다 빨라요. 무슨 말이냐면 오늘 알테오젠 이렇게 죽었죠. 죽은 것 같죠. 근데 다 반등이 온다는 얘기예요. 막 어떤 주식 막 죽어나가. 와 지금 봤을 때는 동전의 뒷면이 안 보여. 하지만 몇 달 지나면 올라가 있어요. 그게 주식시장이라는 얘기예요. 상폐되지 않는 한 그 주식이 멀쩡하면 잠깐 시간의 delay가 온단 말이야. delay만 될 뿐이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처럼 회사가 부도나거나 그런 게 없어요. 스피어나 스피어에 납품하는 HVM을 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직 이게 지금 시장은 논리가 안 올라가는 게 하는 게 맞아요. 켄코 에어로, 컨텍 같은 거, 제노코 이런 걸 봐야지. 나라스페이스는 신규 상장하고 물량이 어디서 나올지 몰라요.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른다고요 이제. 그러니까 신규 상장주라 뭐 세게 가려면 세게 갈 수도 있지만 엊그저께 이거 공급계약 터져가지고 비츠로넥스텍이 시간에서 올랐다가 하루 매사기 치고 지금 올라가잖아요. 예를 들어서 투경이 걸렸지만 제가 비츠로넥스텍 갖고 텔레그램에서 얘기했지만 이런 게 그 내용, 그러니까 제가 전에 이제 저는 헛소리하는 걸 싫어하기 때문에 잘 들으세요. 제가 지금 이 공시를 보고 나서 기억이 난 건데, 이 비츠로넥스텍이 지금 통합 풍동장치 공급계약 터져가지고 제가 텔레그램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전에 제가 HVM을 갖고 정확히 여기 어딘가 여기 여기야. 이때 스페이스X와 계약을 하는 것 같다 얘가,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러고 이제 관심을 갖고 여기서 투자를 해서 제가 기록을 보니까 그때 어떤 분들 먹고 익절하고 나오고 그랬더라고요. 스피어나 HVM이 한 뿌리인데 그런 공급 계약이 이미 여기서, 그러니까 스피어랑 HVM 너무 쉬웠다는 거예요. 사실은 너무 쉬웠지. 여기서 공급 계약 터져가지고 상한가 갔어요. 점으로. 그리고 빠진 거죠. 빠진 거는 우주가 빠져서. 근데 스페이스X를 믿었으면 이게 틀릴 리가 없죠. 주가만 봤으니까 그렇지. 주가만 안 봤더라면, 그러니까 지금 스피어도 위기가 걸렸지만 얘는 더 갈 수밖에 없죠. 실제로 공급 계약을 터지고 있으니까. 그러면 거기에 납품을 하는 HVM도 같이 공급계약 터진 거랑 마찬가지인데 같이 가는 거예요 지금 둘이. 아니면 이제 공급계약 터진 비츠로넥스텍, 캔코, 제노코, 예를 들어서 이런 걸 봐야지. 3일 연장 이렇게 올라간 나라스페이스는 최하위 후보라고 봐야 돼요. 최하위 후보. 그리고 일단 얘는 팔아먹으면서 올라갔어요 지금 보니까.